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아직도 카드값, 대출이자 걱정하는데 SNS를 켜면 누군가는 이미 몇 억을 벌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이 차이는 어디서부터 벌어진 걸까요? 왜 똑같이 열심히 일하고 똑같이 돈을 버는데 어떤 사람은 부자가 되고 어떤 사람은 평생 빚더미에서 허덕이는 걸까요? 돈이 단순히 숫자의 문제라면 계산 잘하는 사람이 모두 부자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월급 관리 제일 철저한 사람은 항상 빠듯한데 인생에서 타이밍 한번 잘 잡은 사람은 이미 자산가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질문에서 출발해 보려 합니다. 돈에 숨겨진 심리학. 우리가 그동안 몰랐던 돈의 진짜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돈을 계산기로 따져서 쓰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불안, 체면, 그리고 과거 경험에 끌려서 결정합니다. 우리는 돈 앞에서 감정적인 존재입니다. 성공적인 재테크는 얼마나 많이 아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행동하느냐의 문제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먼저 우리 각자가 가지고 있는 돈에 대한 생각이 어디서 왔는지부터 살펴볼까요? 우리는 모두 다른 시대에 태어났습니다. 부모님의 경제력도 달랐고 자라난 환경도 제각각이었죠. 어떤 분은 한강의 기적을 직접 목격하며 자랐고 어떤 분은 IMF 외환 위기의 충격 속에서 청춘을 보냈습니다. 1970년대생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이분들이 20대였던 90년대에는 한국 증시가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대는 주식에 대해 상대적으로 긍정적인 태도를 갖게 됐어요. 반면 1950년대생 어르신들은 어떨까요? 청년 시절 주식 시장이 별 볼일 없었기 때문에 주식보다는 부동산이나 은행 예금을 더 신뢰하시는 경향이 있죠. 물가 상승, 즉 인플레이션에 대한 태도도 세대마다 다릅니다. 1960, 70년대를 청년 시절로 보낸 세대는 연 10%가 넘는 고물가 시대를 직접 겪었습니다. 생활비가 해마다 빠르게 오르던 환경에서 살았기 때문에 이분들에게 현금의 가치가 줄어든다는 감각은 매우 현실적인 공포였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현금을 오래 들고 있는 것에 대한 불안감이 비교적 큰 편이죠. 반면 1990년대생들은 비교적 물가가 안정된 시기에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뉴스 속 이야기처럼 느끼는 경향이 있고 현금의 가치가 서서히 깎인다는 위험에 대한 체감은 상대적으로 낮은 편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정보와 인생 경험을 바탕으로 금융 결정을 내립니다. 겉보기엔 이상해 보이는 선택도 그 사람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합리적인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있거나 실수를 할 수는 있지만 그 순간만큼은 본인에게 최선의 선택이었던 거죠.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부모 세대가 옳았던 선택이 지금 우리 세대에겐 치명적인 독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집 사야 안전하다. 주식은 위험하다. 현금 들고 있어야 버틴다. 이 말들은 누군가를 영끌로 몰아넣었고, 누군가는 전세 사기에 덫에 가두었고, 또 누군가는 코인 꼭대기에서 모든 걸 잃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건 하우젤이라는 금융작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은 돈으로 미친 짓을 하지만 그렇다고 그들이 미친 건 아니다. 우리 모두는 서로 다른 세계관을 가지고 있고 돈을 다루는 보편적으로 옳은 방법이란 없으니까요. 자, 이제 복리의 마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세계적인 투자자 워렌 버핏을 모르시는 분은 없으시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버핏의 재산 805억 달러 중에서 무려 820달러가 65세 이후에 벌어진 돈이라는 겁니다. 믿어지십니까? 핵심은 버핏이 투자를 잘해서가 아닙니다. 물론 투자를 잘하긴 하죠. 문제는 그가 10살 때부터 투자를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바로 여기에 복리의 무시무시한 힘이 숨어 있습니다. 복리가 뭔지 간단히 설명해드리죠. 100만 원을 연 8% 이자로 맡기면 1년 뒤 8만 원의 이자가 생깁니다. 2년 차에는 108만 원에 대한 8%를 받으니 8만 6천 원이 생기는 거죠. 원금뿐 아니라 이자에도 이자가 붙는 겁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이 효과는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상상해 보시죠. 만약 버핏이 젊은 시절 다른 또래 청년들처럼 여행 다니고 좋은 차 사고 하면서 돈을 썼다면 어땠을까요? 30세에 2만 5천 달러로 시작해서 60세에 은퇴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래도 연 22%라는 놀라운 수익률을 유지했다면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현재 순자산이 약 1,200만 달러 정도였을 겁니다. 실제 자산의 99.8%나 적은 금액이죠. 버핏의 성공 비결은 실력도 있지만 진짜 비밀은 시간입니다. 복리의 힘을 누릴 수 있는 긴 시간 말이죠. 다른 각도에서도 봐볼까요? 역대 최고 부자 투자자는 워렌 버핏입니다. 그런데 수익률만 따지면 최고가 아닙니다. 짐 사이먼스라는 헤지펀드 매니저는 1988년부터 연평균 66%라는 경이적인 수익률을 기록했어요. 버핏보다 훨씬 높죠. 그런데 사이먼스의 순자산은 210억 달러로 버핏보다 75%나 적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사이먼스는 50세가 되어서야 본격적으로 투자를 시작했거든요. 버핏보다 투자 기간이 절반 이하였던 겁니다. 만약 사이먼스가 버핏만큼 오래 투자했다면 계산해보면 천문학적인 숫자가 나옵니다. 복리의 힘을 절대 과소평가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잔인한 현실이 있습니다. 우리는 버핏처럼 시간을 가질 기회조차 없이 출발한 세대라는 점입니다. 집값은 10배가 됐고 월급은 제자리인데 우리는 사회에 나오자마자 빚부터 짊어지고 시작합니다. 복리는 시간이 필요한데 우리는 그 시간을 빚으로 잘라먹으며 출발한 세대입니다. 이제 우리가 돈에 대해 왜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되는지 알아봅시다. 낙관주의란 뭘까요? 중간에 좌절이 있더라도 결국엔 좋은 결과가 올 거라는 믿음입니다. 그런데 돈 이야기만 나오면 우리는 비관적이 되어버립니다. 되돌아보면 세상은 계속 나아져 왔습니다. 한국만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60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는 세계 최빈국 중 하나였어요. 지금은 선진국 반열에 올랐죠. 그런데도 우리는 왜 자꾸 비관적이 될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좋은 일은 천천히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하룻밤 사이에 일어나지 않아요. 돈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주제니까 나쁜 소식이 들리면 귀가 번쩍 뜨입니다. 주식시장이 6개월 만에 40% 폭락하면 즉각 뉴스가 나오고 정부가 개입합니다. 그런데 6년에 걸쳐 140% 상승하는 건 잘 주목받지 못하죠. 미국에서는 매년 지난 50년간의 의학 발전 덕분에 50만 명의 생명이 구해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느린 진보는 주목받지 못합니다. 반면 테러나 비행기 추락 같은 순간적인 비극은 엄청난 관심을 받죠. 하룻밤의 재앙은 많아도 하룻밤의 기적은 없으니까요. 실용적으로 접근하려면 비관론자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중간에 어려움이 있더라도 장기적으로는 좋아질 거라는 믿음을 가지시면 됩니다. 뉴스에서 주식 폭락이나 경제 위기를 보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결국 회복된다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우리가 자주 잊어버리는 두 가지 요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행운과 위험입니다. 1968년 전 세계에 고등학생이 약 3억 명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단 300명만이 미국 시애틀의 레이크사이드라는 작은 학교에 다녔어요. 이 학교에는 당시로서는 획기적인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컴퓨터였죠. 텔레타입 모델 센른이라는 기계였는데 당시 대학원생들도 접근하기 어려운 첨단 장비였습니다. 그리고 그 학교에 한 학생이 있었습니다. 바로 빌 게이츠였죠. 3억 명 중에 300명, 100만 분의 1의 확률이었습니다. 게이츠와 그의 친구 폴 앨런은 이후 마이크로소프트를 창업하게 됩니다. 게이츠는 10대 때부터 탁월한 지능과 근면함, 그리고 컴퓨터에 대한 남다른 비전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레이크사이드 학교에 다닌 것은 100만 분의 1의 행운이었어요. 2005년 게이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레이크사이드가 없었다면 마이크로소프트도 없었을 것이다. 그런데 이 이야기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세 번째 인물이 있습니다. 켄트 에반스라는 학생이었어요. 게이츠만큼 똑똑하고 똑같이 비전이 있었던 친구였습니다. 켄트도 마이크로소프트 공동 창업자가 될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고등학교를 졸업하기 전 산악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고등학생이 등산 사고로 목숨을 잃을 확률도 100만 분의 1입니다. 게이츠와 앨런에게 행운이 있었다면 켄트에게는 위험이 찾아온 겁니다. 행운과 위험은 동전의 양면 같은 거예요. 마치 요트를 타고 항해할 때 바람과 파도 같은 거죠. 선장이 방향타와 돛을 조종할 수는 있지만 결국 배의 방향과 속도는 예측 불가능한 외부 요인의 영향을 받습니다. 성공이라는 건 재능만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운도 큰 역할을 합니다. 이걸 이해하면 우리 자신의 금융 결정에 좀 더 겸손하고 균형 잡힌 시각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럼 행복의 열쇠는 뭘까요? 많은 분들이 부자가 되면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하십니다. 그런데 진짜 행복의 열쇠는 따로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때에 원하는 사람과 원하는 일을 원하는 만큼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더 부유해지기 위해 더 열심히 일하고 결과적으로 자기 시간에 대한 통제권을 잃어버립니다. 역설적이죠. 돈은 더 많아졌는데 행복은 멀어진 겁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자신의 삶을 통제할 수 있다는 느낌이 행복의 가장 강력한 예측 변수라고 합니다. 연봉이 얼마인지, 집이 얼마나 큰지, 직위가 뭔지보다 더 중요하다는 거죠. 결국 돈이 줄 수 있는 최고의 배당금은 시간에 대한 통제권입니다. 시간의 가치를 무시하고 돈만 쫓는 건 밑빠진 독에 물 붓기와 같습니다. 아무리 물을 부어도 계속 새어나가죠. 마찬가지로 아무리 돈을 모아도 자신의 시간을 통제할 수 없고 그 열매를 즐길 수 없다면 진정한 행복은 오지 않습니다. 이제 소수의 결정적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하인츠 베르그리엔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나치 독일을 피해 미국으로 건너온 그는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미술품 거래상 중 한 명이 됐습니다. 그는 엄청난 양의 미술품을 수집했어요. 피카소, 마티스 같은 유명 화가들의 작품이었죠. 2000년에 그는 자신의 컬렉션 일부를 1억 유로 이상에 팔았습니다. 그의 비결이 뭐였을까요? 호라이즌이라는 연구기관에 따르면 위대한 투자자들은 엄청나게 많은 미술품을 사서 오랜 기간 보관한다고 합니다. 그중 몇 점이 유명해지고 큰 가치를 갖게 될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대부분의 작품은 별 가치가 없더라도 말입니다. 베르그리엔이 평생 모은 작품의 99%는 별 가치가 없었을 겁니다. 대부분 틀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나머지 1%가 피카소의 작품이라면 상관없습니다. 이게 바로 롱 테일 현상입니다. 소수의 사건이 전체 결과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거죠. 이 개념은 사업과 투자의 많은 영역에 적용됩니다. 아마존을 예로 들어볼까요? 2018년 아마존은 단 한 개 회사인데도 SP500 수익률의 6%를 차지했습니다. 아마존 내부를 들여다보면 성장의 대부분은 두 가지 롱 테일 제품이 만들어낸 겁니다. 바로 아마존 프라임과 아마존 웹 서비스죠. 이 두 제품만으로 파이어폰이나 여행사업 같은 실패한 실험들을 모두 만회했습니다. 파이어폰이 처참하게 실패했을 때 제프 베이조스는 주주들에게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했죠. 이게 큰 실패라고 생각하신다면 우리는 지금 훨씬 더 큰 실패를 준비 중입니다. 농담이 아닙니다. 그중 몇 개는 파이어폰을 아주 작은 점으로 보이게 만들 겁니다. 베이조스는 알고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제품이 실패해도 괜찮다는 걸요. 그 과정에서 모든 것을 견인할 1%의 롱 테일 제품이 나온다면 말이죠. 롱 테일은 대부분 우리에게 보이지 않습니다. 완성된 결과물만 보고 그 과정의 수많은 실패는 보지 못하니까요. 코미디언을 생각해 보시죠. 넷플릭스 스페셜을 보면서 와, 이 코미디언 정말 대단하다라고 생각하시잖아요. 하지만 보지 못한 게 있습니다. 전국의 작은 클럽에서 시도했다가 실패한 수많은 농담들 말이죠. 넷플릭스 스페셜은 정말 1%의 농담만 모아놓은 겁니다. 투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롱 테일이 중요한데도 대부분 무시합니다. 뭔가 잘못되면 과잉 반응을 하죠. 사업, 투자, 금융에서 롱 테일이 모든 걸 견인한다는 걸 받아들이면 많은 것들이 잘못되고 실패할 수 있다는 것도 받아들이게 됩니다. 워렌 버핏이 선택한 주식이 약 500개인데 그중 단 10개가 대부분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훌륭한 주식 선택자도 절반만 맞습니다. 훌륭한 리더도 절반의 결정만 옳습니다. 때때로 틀릴 수 있다는 게 장기적으로 실패를 의미하진 않습니다. 결국 소수의 사건이 결과를 결정하니까요. 자, 이제 부자와 부유함의 차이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그런데 이 사회는 우리에게 절대 부유해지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속삭입니다. 이 정도는 누려도 돼. 지금 아니면 뒤처져. 사진 한 장만 남겨. 그리고 그 말에 반응하는 순간 우리는 부자처럼 보이기 시작하고 부유해질 기회는 스스로 찢어버립니다. 부자라는 건 현재 소득과 소유물에 관한 겁니다. 반면 부유함은 아직 쓰지 않은 금융자산을 의미합니다. 진정한 부는 보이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겁니다. 람보르기니를 모는 사람을 보면 부자라고 생각하기 쉽죠. 하지만 겉모습은 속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많은 사람들이 능력 이상으로 소비하고 빚으로 화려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합니다. 부라는 건 몰고 다니는 차, 끼고 있는 다이아 반지, 사는 집이 아닙니다. 아직 쓰지 않은 금융자산이 바로 부죠. 부를 쌓으려면 자제력과 절제가 필요합니다. 사지 않은 다이아몬드, 포기한 명품 시계, 1등석 업그레이드가 모두 당신의 부에 보태지는 겁니다. 화려하게 돈을 쓰는 부자 롤모델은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부는 숨겨져 있어서 흉내내기 어렵죠. 우리는 돈이 있다는 게 돈을 쓰는 거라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진짜 부를 쌓는 비결은 가진 돈을 저축하고 투자하는 겁니다. 부유해지는 유일한 방법은 가진 돈을 쓰지 않는 거예요. 다음에 멋진 차를 몰거나 큰 집에 사는 사람을 보시거든 겉모습만으로 부를 판단할 수 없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진정한 부의 열쇠는 자제력, 절제, 자산 구축, 그리고 미래에 대한 투자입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의 진짜 대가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산을 오른다고 상상해 보시죠. 정상에 올라 멋진 경치를 보는 게 목표입니다. 날씨가 좋을 수도 있고 비가 올 수도 있어요. 길을 잃을 수도 있고 넘어져서 다칠 수도 있습니다. 등반의 어려움은 실제로 해보기 전까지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아래서 보면 길이 뚜렷해 보이지만 올라가는 도중 분명 경로를 재평가하고 바꿔야 할 겁니다. 하지만 정상까지 안전하게 데려다 줄 황금 에스컬레이터가 있다는 환상은 없으시죠? 등반을 시작하기 전부터 알고 계십니다. 불확실성과 위험은 정상에 도달하기 위해 지불해야 할 대가라는 걸요. 그런데 주식시장에 투자할 때는 많은 사람들이 불확실성과 위험을 피하고 공짜로 뭔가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식시장을 차를 사는 것에 비유해 볼까요? 차를 원하면 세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새 차를 사거나 중고차를 사거나 훔치거나. 새 차는 가격이 높지만 보상도 큽니다. 주식시장에서 12% 수익을 노리는 것과 같죠. 중고차는 저렴하지만 보상도 적습니다. 훨씬 안전한 투자로 연 4%만 받는 거죠. 차를 훔치는 건 공짜로 뭔가를 얻으려는 시도입니다. 99%의 사람들은 차를 훔치지 않습니다. 결과가 이득보다 크니까요. 그런데 주식시장에서는 사람들이 세 번째 선택지, 즉 시장에서 훔치려고 합니다. 온갖 기교와 전략을 써서 대가를 치르지 않고 좋은 수익을 얻으려 하죠. 하락 직전에 팔고 상승 직전에 사려고 시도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은퇴를 위해 30년간 연 11% 수익을 얻고 싶다고 가정해 봅시다. 1950년부터 2019년까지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는 연평균 약 11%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그 69년 동안 물론 많은 고점과 저점이 있었죠. 많은 분들에게 투자금이 오르락내리락하는 모습은 충격적입니다. 그래서 장기간의 변동성과 불확실성이라는 대가를 치르지 않고 빠르게 들어갔다 나오려고 합니다. 차를 훔치려는 것과 같죠. 투자할 때 치러야 할 대가는 단순히 돈이 아닙니다. 변동성, 두려움, 위험이 불러일으키는 감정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성공적인 투자에는 대가가 따른다는 걸 인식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대가는 즉각적으로 명확하지 않지만 다른 물건처럼 반드시 지불해야 합니다. 가치를 발견하면 기꺼이 대가를 치르십시오. 마지막으로 언제 충분한지 아는 게 중요합니다. 쾌락 적응이라는 개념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목표에 도달할 때마다 골대를 더 멀리 옮기는 겁니다. 버니 메이도프와 굽타, 이미 모든 걸 가진 초부유층이었던 두 사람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돈으로도 충분하지 않았던 그들은 범죄에까지 손을 댔습니다. 충분함을 모르고 부와 성공을 추구하는 건 끝없는 사다리를 오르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높이 올라가도 항상 한 단계가 더 있고 그 추구는 모든 걸 집어삼켜서 결국 행복과 만족을 잃게 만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한 이야기를 한 줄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돈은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생각으로 어떤 시간을 어떻게 견뎌내느냐의 문제라는 것. 우리는 모두 같은 출발선에서 시작하지도 않았고 같은 규칙을 배운 것도 아니며 같은 시간을 가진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늘 결과만 놓고 스스로를 탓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는 조금 다르게 보셔도 됩니다. 내가 뒤처진 게 아니라 내가 살던 시대의 규칙이 달라졌을 수도 있다는 것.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돈을 다루는 생각의 방향은 바꿀 수 있다는 것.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닙니다. 하지만 돈을 잘못 대하면 인생의 대부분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숫자가 아니라 돈을 대하는 태도부터 다시 배워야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통장 잔고부터 바꾼 건 아닐지라도 돈을 바라보는 생각만이라도 조금 바꿔놓았다면 그 자체로 이 영상은 충분한 역할을 한 것입니다.